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사는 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저는 딸 셋을 키우고 있는 30대 주부입니다. 20살에 사고를 쳐서 남들보다 일찍 결혼을 했어요. 남편은 저보다 10살이 많은 연상이었고 위에 누나 셋 있고 늦둥이 막내 아들이었고 늦둥이라 시부모님 연세가 다른 또래들보다는 많은 편이셨죠. 남편의 형제 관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부모님은 아들을 낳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아이를 낳을 때마다 딸이어서 시부모님의 눈치를 엄청 봐야 했습니다. 아이들을 막 엄청 예뻐해 주시지도 않았고 좀만 잘못하면 우리 영철이는 어릴 때 안 그랬는데 너흰 누굴 닮아서 이러니? 하면서 애들한테도 눈치를 주시고요. 그리고 용돈 한번 제대로 주신 적도 없어요. 어린애들이 벌써부터 돈 맛을 알면 안 된다면서 명절에도 5,000원씩 주고 남편 누나 자식들은 아들이라고 10,000원씩 50,000원씩 주시곤 했죠. 뭐 돈 때문에 그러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더라고요. 애들도 점점 커가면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자기들을 예뻐하지 않는다는 걸 알았고 저는 그게 너무 속상했습니다. 제 자식들이 느낄 만큼 그분들이 하셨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와중에 남편은 시부모님 편을 들면서 그러게 여보가 아들 하나 낳았으면 좀 좋아? 하고 말하는 게 다였죠. 시부모님은 계속해서 대를 이을 손자를 원하셨고 남편도 매일 밤 아이들 뒷바라지에 살림에 지쳐서 겨우 쉬려고 하는 절 괴롭혔어요. 저는 그 괴롭힘을 받아주면서도 더 이상 아이를 낳고 싶지 않고 혹여나 정말 아들을 낳아주면 저희 딸들은 지금보다 더 찬밥 신세가 될 것 같아 남편 몰래 피임약을 꾸준히 복용했습니다. 제 마음속 오기 같은 거였나 봐요. 그리고 알게 되었죠. 어느 순간부터는 그런 남편의 행동들이 저를 사랑해서 하는 게 아닌 아들을 낳기 위한 의무감이라는 것을 말이죠. 그렇게 생각들기 시작하니 제가 애 낳는 기계처럼 느껴지고 비참해져서 잠자리를 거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안 그런가요? 제가 무슨 짐승도 아니고 말입니다. 그리고 숨겨두었던 피임약도 남편에게 들켜버렸죠. 그날 집안이 한바탕 뒤집어졌고 남편은 소리를 지르고 아이들은 울고 저는 양쪽을 다 달래느라 고생 좀 했어요. 남편은 겨우 진정했고 그날 이후로 남편은 털끝 하나 건드리지 않더라고요. 저야 편했죠. 그렇게 꽤 긴 시간이 빠르게 지나갔어요. 남편은 저와 잠자리를 가지지 않은 이유로 집에 붙어있는 날이 없었습니다.
쉬는 날에도 일이 뭐 그리 바쁜지 회사에 출근한다고 했고요. 일하는 날에도 항상 늦은 시간에 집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새벽에 방을 나가서 누군가와 전화하는 것 같기도 했고요. 여자는 촉이 좋다고 하잖아요. 그런 제 촉이 남편이 바람이 났다에 꽂히더군요. 아들 낳아보려고 시도했다가 안 되니 이젠 다른 여자를 만나 바람을 피우는가 보네. 그런 생각이 들자 일단 빼도 박도 못하게 증거를 잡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만 당하고 있을 순 없었으니까요. 하루는 남편이 씻으러 갔을 때 남편 핸드폰을 몰래 봤어요. 근데 이미 철저하게 지웠는지 여자와 연락을 주고받은 흔적은 없더라고요. 그렇게 핸드폰을 내려놓으려는 찰나에 남편 핸드폰으로 전화가 왔습니다. 핸드폰에는 영식이 폰이라고 떴어요. 영식이라는 사람은 남편의 30년 지기 친구로 저도 잘 아는 사이였기 때문에 남편이 지금 씻고 있다는 걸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안부도 묻고 싶었고요. 그래서 전화를 받았는데 말이죠. 아주 어린 목소리의 여자가 말을 하더군요. 오빠, 보고 싶어요. 저는 너무 놀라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전화를 끊었고 그 순간 남편이 씻고 나왔고 자기 핸드폰을 들고 뭐 하는 짓이냐며 핸드폰을 뺏어가며 화를 냈어요. 영식이 폰으로 전화와서 내가 받았는데 그 여자 누구야? 남편의 동공이 잠시 흔들렸지만 여자는 무슨 재수씨가 장난쳤나 보지. 아니 그러게 왜 내 전화를 함부로 받아? 라고 말하며 아주 당당하더라고요. 그런데 누가 봐도 뒤가 구리지 않나요? 여튼 그날은 그렇게 물 흐르듯 넘어갔고 저는 의심을 거둘 수 없었지만 증거가 없으니 속앓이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시부모님의 아들 재촉이 없다는 게 느껴졌고 이상한 마음보다는 드디어 포기하셨나 보다 생각이 들었어요. 뭐 제 입장에서도 참 찝찝하지만 더 이상 괴롭히는 사람이 없어 편한 나날들이 이어졌고 어느 날 시부모님이 할 말이 있다고 불러서 시댁에 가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가보니 남편도 와 있었고 모르는 여자도 함께 있었어요. 그리고 시부모님이 말씀을 시작하시는데 저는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부모님의 말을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남편이 밖에서 사고를 쳤고 남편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한다. 그런데 병원에서 그 아이가 아들이라고 하더라. 지금 살고 있는 집을 줄 테니 이혼하고 딸 아이들은 네가 키워라. 그리고 순순히 이혼을 해준다면 위자료도 섭섭지 않게 지급해 주겠다. 였죠? 저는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것처럼 띵했고 제 눈앞에 있는 시부모님과 남편 그리고 그 여자가 저보다도 더 가족 같아서 순간 눈물이 나려고 하더군요. 하지만 그냥 이 집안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집안인 거죠. 아들 손주 하나 때문에 자신의 아들이 바람을 피워도 다른 여자를 만난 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 그렇게 아들을 위해서라면 어떠한 추잡한 짓도 다 용서가 되는 짐승 같은 집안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자 차라리 이혼을 하는 게 낫겠다고 생각이 들더군요.
제가 안 한다고 버텨봤자 이 집안에서 저와 저희 아이들은 이 집에서 사람 취급 못 받을 게 뻔했고 차라리 잘 된 거라 스스로를 위로하며 이혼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시부모님이 주신다는 위자료에 3배를 불렀어요. 아이가 셋이고 어쨌든 이 사람의 자식이니 번듯하게 키워야 하지 않겠냐 하면서요. 시부모님은 당황하셨지만 자기네들 귀한 아들 손자를 위해 흔쾌히 알겠다고 하시더군요. 이혼은 아주 빠르게 진행되었어요. 집 명의를 제 앞으로 돌리고 남편은 집을 구할 때까지 본가에서 지낼 예정이라며 짐을 챙겨서 본가로 들어갔고 시부모님은 약속한 위자료를 보내주셨죠. 아이들은 아빠와 헤어지기 싫다며 울고불고 난리가 났지만 평소에 많이 살가운 아빠는 아니었기에 생각보다는 금방 진정이 되었습니다. 알게 모르게 차별받고 아빠마저도 자기들이 아들이 아니라 자신들을 버렸다는 생각이 들어서였는지 화를 내기도 하더군요. 그런 아이들을 달래가며 저는 천천히 일상으로 돌아갈 준비를 했습니다. 아이들의 상처를 보듬어주고 우리끼리 정말 잘 살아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당연하게도 이혼 후에 남편에게는 일절 연락은 없었고요. 그런데 저도 가끔씩은 남편의 빈자리가 느껴져서 생각이 날 때가 있더라고요. 아이들 재우고 혼자서 맥주 한 잔씩 하며 그렇게 회복해 나갔습니다. 그러다 하루는 둘째 아이 학교에서 아빠 참관 수업이 있는 날이었어요. 저는 아빠 대신 수업에 참여했고 그날 이후로 둘째 아이는 반 친구들에게 아빠가 없냐며 놀림을 받았다고 매일 집에 와서 아빠가 보고 싶다고 울더군요. 둘째 아이가 울기 시작하니 첫째, 셋째도 함께 눈물바다가 됐고 그런 아이들을 보고 있자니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을 데리고 이민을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한국에서 살다가는 이런 식의 인식은 개선이 되긴 힘들 것이고 계속해서 상처를 받을 것이란 생각 때문이었죠. 그리고 제 친한 친구 중 한 명이 해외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결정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 친구의 도움을 받아 친구 집 근처로 거처를 정했고 아이들 학교까지 정하며 정신없이 이민 준비를 했죠. 집도 내놓았고 다행히도 내놓은 집이 빨리 팔리더라고요. 그렇게 새로운 집주인과의 이사 일정을 조율을 해나가는데 일정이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민 일주일을 앞두고 저는 먼저 짐을 빼준 뒤 친정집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친정에서 지내고 있는 중에 전혀 연락 없던 그 전남편이라는 인간에게 연락이 온 겁니다. 뭐하러 했나 궁금했지만 이제와 연락받을 필요는 전혀 없을 것 같아서 내버려 두었죠. 그런데 계속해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미친 듯이 전화를 해대는 겁니다. 차단해버리려는 찰나에 남편이 긴 문자를 보내왔어요. 지금 전에 살던 집에 갔는데 다른 사람이 나와서 이렇게 연락을 한다고요. 급하게 할 말이 있으니 잠깐만 시간을 내서 이야기할 수 있겠냐고 하더군요.
친정 부모님은 그냥 무시해버리라고 했지만 이제 며칠 뒤면 이민도 갈 거고 단순한 호기심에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을 만나러 나갔어요. 전 남편이랑 만나기로 한 장소에 가보니 반갑지 않은 시부모님도 나오셨더군요. 솔직히 짜증났지만 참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제가 자리에 앉자마자 세 사람은 제 손을 잡으며 본인들이 잘못했으니 다시 돌아와 달라고 말하는 겁니다. 저는 이런 전개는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내칠 때는 언제고 이 인간들이 왜 이러나 했는데 그 인간들이 이야기를 시작하더군요. 남편은 저와 이혼 직후 본가로 들어갔고 그 여자는 새로운 집을 구하기 전까지 친정에서 지냈다고 하더라고요. 빨리 함께 살고 싶은 마음에 새로운 신혼집을 빠르게 알아봤고 적당한 신혼집을 찾아서 계약하려는데 여자는 집 명의를 본인 앞으로 해줄 것을 요구했고 세 사람은 그 잘난 아들을 낳아줄 여자의 요구를 원한 대로 다 들어줬고요. 그리고 그렇게 함께 살게 되었고 따로 결혼식을 올리지 않았대요. 여자는 배도 많이 불렀고 초혼이 아닌 남편을 배려해 다음에 아이랑 같이 사진이나 찍자고 하면서요. 그렇게 말해주니 남편과 시부모님은 속이 깊은 여자라고 생각하고 더 잘해줬다고 합니다. 얼마나 예뻤겠어요. 아들 손주 낳아주는데 여자가 속까지 깊으니 말이죠. 그래도 혼인신고는 빠르게 하고 싶었는데 여자는 아이가 태어나고 해도 늦지 않다며 혼인신고를 미뤘대요. 그래서 남편은 혼인신고서를 써놓고 아이가 태어나길 기다리고 있었다고 해요. 아기가 태어나는 날 바로 혼인신고와 출생신고를 같이 하기 위해서요. 여튼 그렇게 그 귀한 아들 손주는 태어났다고 합니다. 그 와중에도 남편이라는 인간은 자기와 닮지 않는 아이를 보고 약간 실망을 했었대요. 그렇지만 아들이 태어나 너무 좋았다네요. 그런데 그날 남편은 혼인신고를 하러 갔는데 알고 보니 여자는 이미 유부녀였다는. 놀라서 당장 병원으로 달려가 그 여자에게 따졌더니 그 여자는 사실은 남편이 따로 있고 남편의 사업 실패로 돈이 필요해 의도적으로 접근했다고요. 그리고 낳은 아들도 전 남편의 아이가 아닌 본인 남편과 생긴 자식이라고요. 세상에 이렇게 난 여자가 있더랍니다. 이야기를 듣다 보니 멍청하게 살았던 저보다는 아주 똑똑한 여자더라고요. 듣는 내내 속이 왜 이리 시원하던지. 여튼 그 얘기를 듣고 시부모님과 전 남편은 뒤집어졌고 그 여자를 고소할 예정이라고 하며 그런 일을 겪고 나니 저와 제 아이들이 보고 싶더라고요. 그러면서 다시 새로 시작하면 안 되겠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얘기를 모두 듣고 너무 통쾌하더군요. 저 대신 복수를 해준 그 여자에게 너무 고마워서 찾아가서 절이라도 하고 싶었습니다. 그 정도로 고소했어요. 그 여자 덕분에 이 인간들이 제 앞에 와서 머리를 조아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순간 저도 이민 가기 전에 뭐 하나는 열받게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전 이민 간다는 사실을 숨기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제가 원래 살던 집을 팔았던 데는 이유가 있었어요. 저도 이혼을 하긴 했지만 그 집에서 살다 보니 자꾸 남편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을 잊어보려고 집을 팔고 다른 곳으로 이사를 하기로 했고 내일 이사할 예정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같이 합치자고 하니까 저도 마음이 많이 흔들리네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럴 줄 알았어 여보. 고마워. 내일 이사면 내가 가서 도울게. 내일 몇 시까지 갈까? 라고 하는 남편에게 시간을 알려주고 내일 보자고 하고 그 자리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저는 아침 일찍 핸드폰을 해지시키고 난 뒤에 아이들과 예정대로 공항으로 향했어요. 공항에 도착해서는 공중전화로 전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전남편은 왜 전화가 안 되냐며 저에게 불안한 티를 팍팍 내며 전화를 받더군요. 그리고 이 번호는 뭐냐고 묻길래 이 멍청한 인간아, 내가 네가 뭐 얼마나 잘했다고 널 잊지 못했겠니? 참 웃기다 너도. 양심이란 게 없구나. 평생 그렇게 아들아들 노래를 부르더니 너나 니네 부모나 아주 꼴 좋다. 왜? 남의 집 자식이라도 아들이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었니? 그렇게 계속해서 아들 낳아줄 여자나 찾으면서 추잡스럽게 살아. 알겠지? 이제 영원히 보지 말자 우리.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정말 속 시원히 홀가분한 마음으로 한국을 떴네요. 새로운 곳에 와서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지만 아이들도 이곳 생활에 만족하는 것 같고 저와 아이들을 사랑해주는 파란 눈의 남자를 만나 저는 재혼했습니다. 친구처럼 저희 아이들에게 사랑을 퍼부어주고 뭐 하나 집안일 제가 하게끔 두지 않는 아주 sweet한 남자입니다. 무엇보다 저를 아들 낳아줄 짐승 취급을 하지 않는 게 참 좋네요. 간간히 친정 엄마에게 소식을 듣고 있는데 그 전남편은 그 여자에게 버림받고 저희까지 사라져버리고 나니 폐인처럼 지낸다고 합니다. 친정까지 찾아와서 울고불고 동네 떠나가게 난리를 쳤다는데 그때 친정엄마가 한마디 해줬다네요. 우리 딸이 너 같은 인간 털어내고 나니 아주 세상 살맛이 난다고 하네. 그러니 이렇게 찾아오지 말게. 남남인데 이런 식으로 와서 패끼치면 경찰 부르겠네. 하고 경찰서에서도 출동하고 그랬다네요. 그 이후로는 찾아오지 않는다고 하고요. 시부모 그 인간들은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아들 낳아줄 여자 찾느라 이곳저곳 선짜리 쑤시고 다닌다는데 그 나이에 이혼한 남자에게 꼬장꼬장한 시부모 모시면서 아들 씩이나 낳아줄 여자가 없어서 골치를 썩고 있다고 하네요. 평생 그렇게 구질구질하게 살았으면 좋겠네요. 이게 벌써 3년 전에 일어난 일이라니 시간 정말 빠르네요. 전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지내보려고 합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사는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